추석 연휴 마지막 날인 3일 아침입니다. 동해상의 중심을 둔 고기압의 영향을 받고 있는 가운데 7에서 8,000m 상공으로 중상층 구름들이 지나고 있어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영향을 받고 있는 고기압은 시베리아발 한랭 건조한 고기압이 이동한 것이고 고도 3000m 이상에서는 고기압의 성질이 나타나지 않는 키 작은 고기압입니다. 중심 위치가 동해로 이동하면서 차츰 고기압 후면에 들게 되는데 이 고기압은 키가 작기 때문에 상층에서는 고기압의 영향을 별로 받지 않아 중상층 구름대가 유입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해가 뜨면서 바람이 강해지면 고기압이 활성을 띠기 때문에 유입되는 구름들은 일부 흩어지거나 소산되기도 합니다. 오늘 중부지방은 고기압 후면에서 가끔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겠고 남부지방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오후 2, 3시 이후에는 짙은 중층운들이 유입되면서 비가 간헐적으로 조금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 낮 기온은 중부권에서 21도에서 23도의 기온 분포를, 남부권에서는 22도에서 23도의 기온 분포가 각각 예상됩니다. 한편 대만 남동쪽 해상에서는 제14호 태풍 KOINU가 대만을 향해 이동 중입니다. KOINU는 강아지를 의미하는데 별자리 중 작은 개자리에서 따온 이름입니다. 위성 영상을 통해 구름의 이동 모습과 태풍의 상황을 알아보겠습니다. 서해상에서 다소 높은 구름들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현재 이 구름에서 비가 오더라도 대부분 증발되어 지상까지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구름층이 두꺼워지면 운적 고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중층운에서도 비가 내리기도 합니다. 한편 제14호 태풍 KOINU가 9월 30일 3시경에 필리핀 동쪽 해상에서 발생하였습니다. 현재는 북서진하면서 대만 남부를 향하고 있습니다. 현재 대만 가오슝 남동쪽 530km 부근 해상에서 서북서 방향으로 시속 12km 정도의 속도로 이동 중입니다. 중심기압은 940헥토파스칼, 중심풍속은 초속 47m로 매우 강의 강도입니다. 현재 최성기를 맡고 있는 태풍 KOINU는 초강력 태풍으로 발달하지 못하고 오늘 밤부터 서서히 세력이 약화될 전망입니다. 해수 온도가 29도 정도에 불과하여 더 강한 태풍으로 견인할 수 있는 에너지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태풍 KOINU는 내일 새벽 중심기압 945헥토파스칼, 중심풍속 초속 45m로 조금 약화될 것으로 보이고 5일 새벽에는 대만 가오슝을 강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대만 상륙 시 중심기압은 960 헥토파스칼, 중심 풍속은 초속 39m 정도 예상됩니다. 초속 39m의 풍속이면 달리던 차는 뒤집히고 성인도 날아갈 정도의 위력입니다. 그 이후 계속 서쪽으로 이동하면서 7일경에는 광둥성 산터우 부근 해안에 다시 상륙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내일은 만주에 중심을 둔 저기압에서 산동반도 부근까지 길게 뻗은 한랭전선이 남하하면서 전국이 흐린 가운데 오후부터 경기 북부 지역을 시작으로 소나기가 내립니다. 저녁에는 중부지방 곳곳에 비나 소나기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늦은 밤에는 비구름대가 동해상으로 대부분 물러가고 몽골 지역에서 내려오는 한랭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습니다. 따라서 서해상에서는 밤에 바람이 강하게 불 것으로 전망됩니다. 5일에는 중국 북부 지역으로 한랭한 기단을 동반한 고기압이 다시 내려오면서 아침부터 우리나라는 바람이 많이 불고 쌀쌀한 날씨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침 기온은 평년 기온을 1도 정도 밑돌 것으로 보이고 낮 기온도 평년 기온을 2에서 3도 정도 밑도는 쌀쌀한 날씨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중부지방은 18도에서 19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고 남부지방은 19도에서 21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한랭 고기압의 남하로 14호 태풍 KOINU는 더 이상 북상하지 못하고 대만 남부에서 서쪽으로 이동하여 중국 광둥성을 향하게 될 것 같습니다. 6일에는 한랭한 고기압 중심이 중국 샨시성 부근으로 내려오면서 우리나라는 고기압 전면에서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아침 기온은 올가을 가장 많이 떨어지면서 남부 일부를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평년 대비 4에서 5도 낮은 10도 이하의 기온을 보일 전망입니다. 강원 산간 지역에서는 영하로 떨어지는 곳도 있을 전망입니다. 서울과 부산의 아침 최저기온은 평년보다 4에서 5도가량 낮은 8도와 12도가 각각 예상되고 있습니다. 주말이 시작되는 7일은 고기압이 서서히 북동진하면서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내려왔던 찬 공기가 변질되기 때문에 기온이 다시 오릅니다. 아침 기온은 평년 기온보다 1에서 2도 정도 낮겠지만 낮 기온은 평년 기온을 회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8일은 14호 태풍 KOINU가 몰고 온 온난 습윤한 기단과 북쪽의 한랭 건조한 기단이 충돌하면서 제주 남쪽 해상에는 정체전선이 형성될 전망입니다.
중부지방은 연해주 부근에 중심을 둔 고기압의 영향으로 가끔 구름 많은 날씨가 예상되지만 정체 전선의 영향을 받는 제주 지역은 새벽부터 비가 오겠고 남해안 지역은 아침부터 남부 내륙 지역은 오후부터 비가 각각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만 동해안 지역은 동풍이 유입되면서 비가 계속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9일 오후에는 비구름대가 대부분 동해상으로 물러갈 전망입니다. 10일에는 북서쪽에서 시베리아발 한랭 고기압이 내려와 바람이 많이 불고 쌀쌀해질 전망입니다. 앞으로 11일부터 15일 정도까지는 한랭한 고기압이 계속 내려오면서 맑은 날씨가 많겠지만 평년 기온을 밑도는 날이 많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환절기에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